그, 그래서 나 야구하는 애들 별로 안 좋아했었어. 얘는 또 뭐야? 뭐야?
어쩜 우리 천생연분인지 지나가는 사람들 모두 우릴 연인처럼 생각하는지 계속 지겹도록 듣고 있어.
뭐 이딴 싸가지 없는 걸 만들어놨어.
그 녀석도 내 엔딩이 챙기네.
<laughs> 싸가지 뭐야? 존나 짜증나네 진짜.
이런 관계가 너무 싫어. 이제는 고백할게 너도 받아주라. 내 두 손을 잡고 영상을 찍었다. 행복했었으면 해. 둘이 앞으로 행복한 연애가 난
<laughs> 뭐야? 왜 이렇게 끙끙 앓아? <laughs> 왜 끙끙 앓아?
해줄 수 있니 너를 제발.
김재원 유튜브.
입니다.
아니 에이아이가 원본보다 못 부르는 건 처음 봤네? 일본 영상에 나온 김재원. 아, 이거 아까 봤던 거구나. 뭐야, 이거 아, 너무 너무 똑같이 생겼어. 아, 뭐 내 캐릭터 자체가 뭐 누구나 쉽게 그릴 수 있는 거긴 한데, 아, 이것도 이것도 싸가지가 없다니까?
건설에 대한 불안 심리가 확산되고 있습니다. 서울시는 새로운 지하철 건설에 필요한 재
저는 여러분도 먹었습니다. 김지현입니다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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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여러분도 먹었습니다. 김지현. 아, 어디 아, 아, 미친놈들아! 그만해!
아, 뉴스 도중에 웬 낯선 사람이 들어와 생패를 부렸습니다만.
아니 원래 팬 영상이면은 살짝 감동스럽고 귀엽고 정성이 들어가고 뭔가 이 사람에 대한 관심이 들어가는 게 맞지 않아? 그냥 나를 미친놈으로 만들고 있잖아.
그냥 나를 미친놈으로 만들고 있잖아.
김재원 팬 영상. 아, 요즘 따라 이런 거에 싸가지 없는 걸 만들어지는 사람들이 좀 많아졌어요. 김재원 축구 매드무비? <laughs> 뭐야? 야, 이거 고등학교도 왜 넣냐?
헤드가 투 헤드가 투
브금은 또 왜 이래?
헤드가 투 헤드가 투 모르게 투 투
언제적이야? 언제적이야?
올해도 새해 목표가 또 그거야. 옵치 열 시간씩 각 잡고 앉아서 힘들게 하지 말랬지. 짧고
<laughs> 편집에 있다고 그래 노래?
쉽게 집중해서 딱 한 시간씩만 옵치
아니 뭐야 이, 이게 뭐야 신라면이야? 뭐 빨갛게 뭐 연기 뭐야?
시간씩만 옵치 딱 한 시간씩만 옵치. 절대 어렵게 하지마. 눈으로 보고 손으로 따라해. 애들 말 배우듯이.
아니 뭐야 이거. 아니 뭐야 아니 목소리 또 왜 이래요 이거? 목소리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어졌어?
핵심 조합에 영웅만 바꾸면서 오지고 또 오지고 그러다 보면 마사도 헤드가 툭 나도 모르게 툭 툭. 처음엔 다들 살만했지? 지금은 겐
<laughs> 아 왜 이렇게 아이 아 팬영상을 이 새끼들이 진짜 모션 이펙트는 왜 나온 거야 도대체?
트리비아만 하던 초보들이 이제 대금까지 받아가면서 헤드가 후 옵치가 진짜로 되니까 단번에 만족도 일 회 그게 오신다야. 너 언제까지 저 밑에 탈래? 야,
<laughs> 누가 이렇게 싸 이 새끼는 진짜 고소한다. 너 넌 내가 넌 내가 어떻게든 내가 쫓아간다 진짜. 어?
진짜 삭발에 피어내면 공부해.
아니 팬 편집 연습하신 것 같은데 왜 이 영상으로 편집 영상을 하냐고. 내가 내 영상 다시 보기 영상들 편집해도 된다고. 왜 이거 심지어 내 영상 채널도 아니야. 이거는 오버워치 채널에 올라가 있어. 내 영상 채널도 아니야 이거는 심지어.
오신다처럼 내가 포기하지 않으면
<laughs> 아이 존나 이거 뭐야? 아니 그 와중에 잘했어? 어떻게 한 거야?
오신다도 포기하지 않는다. 야, 너도 오질 수 있어.
싸가지 존나 없네요. 만약 스트리머들이 이십 년대로 간다면? 뭐야 멋있는데? 어, 야, 뭐야, 어, 나 옛날에 태어났으면은 좀 존나, 어? 간지 났을 것 같은데? 게레니. 아, 근데 뭔가 느낌이 있다? 뭔가 느낌이 있다, 얘들아. 머독. 어, 뭔가 느낌이 있어. 형독. 와, 야, 형독형 진짜 돈 존나 많을 것 같아. 김재원 팬 영상.
지피 지피 차파 차파 초파 초파 우파 우파. 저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김 지피 지피 차파 차파 초파 초파 우파 우파.
김재원이 여자라면?
야, 이거 그건데? 존나 남미새일 것 같아. <laughs> 정형돈 여자 버전, 정형돈님 여자 버전. 이거 남미새 관상이라는데 존나 웃김. 정형돈이 얘, 얘랑 친구일 것 같아. 이 친구랑 친구일 것 같아. 옆에서 같이. <laughs> 김재원 역대 얼굴 변천사. 이천십팔 년에 내가 얼공했었냐? 진짜 오래됐다. 이천십구 년, 이천이십 년 점점 점점 뿐다? 점점 불어. 점점 불어. 그 더 불었어. 그러다가 좀 빠졌다 이때. 야, 이렇게 보니까 살 빠진 게 많이 느껴진다. 아, 나 왜 이런 영상만 만냐니까? 사인은 B? 아이! 아이! 아, 저거 좀 확대 좀 하지 마! 그래, 이런 걸 만들라고, 이런 거. 어? 이런 거 귀엽잖아.
좀 더 나를 알고 싶은 너에게 가르쳐줄게.
나 이런 걸 만들라고, 얘들아.
너만 알고 있어 내 두근거리니까 이와
김재원을 화나게 하면 안 되는 이유?
우유 말고 우유는 어때요? <laughs> 재밌네. 아, 이 친구 재밌네.
우유가 없다고! 우유가 없다고! 없다고! 집에도 몇 번이나 내가 말을. <laughs> 뱀파이어가 된 김재원.
내 정체가 뭐냐고? 나 인간이 아니야. 그럼 뭐냐고? 난 뱀파이어야.
<laughs> 야, 현타 안 오시나 이런 걸 좋아요를 왜 눌러? 삭제하라고, 삭제! 야, 팬 영상을 유튜브에 치면 제일 먼저 나오는 게 나야. 근데 씨발 이거라고! <laughs> 이게 얘들아, 얘들아, 팬 영상이라는 거는 나를 좋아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만드는 거지 나를 패는 게 아니라니까, 얘들아.
관심 주면 더 한다고? 그러면 관심을 더 줘야지. 이렇게 관심을 줘가지고 내 유튜브 각도 만들고 이러다가 진짜 어? 멋있는 거 나올 수도 있는 거고. 만들어주는 건 고맙다 얘들아. 근데 좀 멋있는 걸 그려봐. 좀 멋있는 거, 좀 뭔가 김재원이 남자친구라면 이런 거 좋잖아. 김재원의 사랑스러운 애교 챌린지 막 이런 거 좋잖아. 아까 있었잖아. 아이 계속 게렌이랑 뽀뽀를 하잖아. 내 팬영상 금지사항, 디바 금지, 김일진 금지, 김찌따 금지, 그냥 게렌 금지, 야나도 금지, 가짜 사나이 금지. 됐지? 만들지 말라는 게 아니라 야 이거 없으면 뭐 만드냐? 뭘 만들 게 없어. 예를 들어서 김재원과 데이트, 재원이 오빠랑 결혼해야 되는 이유 막 이런 거 만들 수 있잖아 얘들아.
김재원님이 좋은 이유.
그걸 누가 보냐고? 내가 볼게. 뭐야 개노잼 영상이야. 내가 보면 되지. 아 그래도 뭐 제가 이렇게 방송적으로 이렇게 말은 했지만은, 방송적으로 이런 멘트를 치긴 했지만은 늘 고맙습니다. 예, 만들어주셔서. 이게 다 사랑이고 관심이다. 다만 그 뭐냐 다른 건 모르겠고 게렌이랑 뽀뽀하는 것만 만들지 않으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야호.
까다롭기가 우리 부장님급.
야 뭘 까다로워 이게. 어이가 없네 이거 이 사람들. 어?